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 아는 애랑 같이 어몽어스를 할 건데 술잡을 할 거예요. 방을 만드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오네요. 바로 동생이 옆에 바로 있어요. 이 사람은 모르는 사람이에요. 저 채팅으로 대화할게요. 그냥 우리가 들어가자. 사람들이 너무 많다. 내가 들어갈게. 야, 준비해. 준비. 준비해.
준비했습니다.
P F F H F 했어. 빨리 하고 이 절대로 그거 누르면 안 돼. 야, 나 그럼 알려줄 게 없다. 이제부터. 자, 빨리 빨리. 빨리 해놨어. 그러니
크로님이 말하고 impostor 말하기.
나 impostor 말하고 싶은데 우리 같이 다니자.
어딨어?
나 여기 창고실. 창고.
어?
아, 빨강, 빨강.
빨강이 impostor.
빨강.
갈색도 impostor야. 갈색 빨강 impostor. 누나. 투표 시간 얼마 안 빨강
아, 너무 작아. 진짜.
Impostor 한 명. Impostor 없어. 한 명이네. 한 명 남았네. 왠지 보라 같아.
어, 보라야.
그러니까 내가 보라 같다 했지. 누가 누나.
어? 아무튼 영상 찍고 있는 거 까먹었어요. 여러분 죄송해요. 그쵸?
누나 잠깐만 기다려봐.
아니, 잠시만, 이제 알려주기 절대로 없어. 그러면 아, 제발 impostor.
나도.
야, 너 구독자 애칭 분들 이름 그거 뭐야? 나 다이어리로 했어.
나 아직 안 정했어. 이제 곧 있으면 그 영상 찍을 거야. 그 Q&A를 찍을 거야.
나 Q&A 많이 한번 찍어보려고.
나도 같이 찍어볼래.
아, 근데 나 왜냐면
누나 이제 시작해.
응, 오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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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키.
오키오키 나이키. 오키도키 나이키.
다음 저 목소리 처음 들어보자.
아니요. 들어봤어요.
아니, 영상에서 나 영상에서 맨날 그냥 모비즌으로 말 안 하고 이렇게 했는데 모비즌으로 할 때 그냥 처음으로 들어보자. <clears throat> 목소리가 많이 쉬었다. 목소리가 원래 이런 목소리 아닌데 되게 쉬었어 지금. 뭘 원하는 중이야. 3판 고고. 아, 빨리 안 오네.
누나 빨리 해.
내가 반장이 아니야.
누나가 반장이잖아.
어, 진짜다. 내가 반장이야.
어, 진짜.
왜 내가 반장이야?
누나가 제일 빨리 들어와.
너 뭐야?
나 크로.
나도 크루원인데. 나 확시해줘.
어? 오케이. 어디야?
나 지금 전기실.
어디 확신데?
아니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내가 그걸,
전등 고쳐 빨리.
내가 한번, 그, 어디 전등?
전기실.
전기실? 오케이.
당연히 전기실.
자, 나 한번 봐봐. 내가 미션 하는지 안 하는지. 어? 미션 안 해도 되는데?
했어!
어, 했어?
그 합동 미션이야. 누나만 안 해가지고 누나 오래 걸려.
자, 이리 와봐. 진원아. 잠시만. 관리실 지도. 가자. 아! 얘는 둘인데. 야, 보라가 나 따라와.
죽였어?
야, 보라, 보라, 보라. 보라. 오케이, 오케이. 야, 보라 투표해. 무조건. 맞지?
응. 건더기 눌러.
응. 내가 눌렀어. 보라 투. 야, 보라, 보라 투. 야, 보라 투 가. 보라가 나오면 음심돼.
이게 보라. 어? 아니었다. 아니, 보라가 계속 나 따라왔다니까.
깜짝아, 너 impostor 확실한 거 아니잖아.
야, 나 확시 봐줘.
어디?
잠시만.
어디?
전기실로 갈게, 내가.
어디야?
나 지금 전기실로 가는 중.
전기실로 안 갔는데?
야, 파랑으로 몰아갈래?
아니, 나 못 들어갔어.
나 이거 갇혔어. 아! 흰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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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흰색. 아, 패배했다.
누나,
응, 나 반장이네.
이러면 돼.
바로 시작하자.
누나, 누나, 우리 셋, 다른 사람이랑 우리 세 명 남았을 때, 만약 impostor 한 명 있다.
야, 바로 시작하자. 오케이, 그럼.
나도야.
이렇게. 야, 우리 같이 다니자.
나 혹시 있음?
나도 확시.
뭔데?
나 카드 뽑기 해볼게.
응, 카드있기.
봐봐, 봐봐.
그런 미션이야.
야, 자, 봐봐. 야, 봐봐. 자, 봐봐. 응. 이렇게 인식하는.
나도 했거든?
자, 그러면 우리 확시된 거다.
확실한 것은.
주황, 아니, 확시된 거지.
응, 아니야. 공통 미션이야, 이거 원래.
아니야. 그 impostor는 안 돼, 이거.
아니야, 거의 다 돼.
Impostor는 안 돼.
시민 다 돼.
아니야, impostor는 안 돼.
시민만 된다고 그러니까.
그러니까 impostor는 안 돼.
아니, 그러니까 시민만 된다고. 그럼.
그러니까 우리가 확시된 거지.
아, 이 사람. 검정.
나도 검정해.
검정 아니면 파랑이야. 잠깐, 잠깐.
으!
역시 내 예상이야.
이겼다. 야, 우리 사람 너무 적다. 우리 좀 모이면 하자.
아, 빨리. 아, 나 제발. 제발.
자, 여러분, 그러면 안녕.
누나, 나 헷갈려.